안녕하세요, 모던와이프입니다. 오늘은 가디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? 오늘 낮에 외출할 일이 있어서 나갔다 오는데 낮엔 하나도 안 추워서 반팔티에 가디건을 입었었거든요. 이번 초겨울에 주크에서 구입했던 진회색 가디건이었어요. 입으면 제법 따뜻하고 보석 단추가 반짝이는 게 예뻐서 잘 입었었는데 오늘 갑자기 확 다크해 보이는 게 음, 화사한 가디건을 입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봄을 위한 화사한 가디건 좀 봐야겠다 하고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부터 같이 봐보자고요. Go go! 첫 번째로는 한눈에 봐도 봄봄스러운 신스덴의 웨이브 서머 니트 가디건입니다. 색상도 연핑크로 화사 청순하면서 꽃단추까지 더해져 전체적으로 청순 가련한 봄 여인으로 만들어줄 것 같죠? 오른쪽 모델 사진을 보면 여리여리 몽환적 느낌이 제대로네요. 신스덴 공홈에서 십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가볼게요. 에트몽의 핑크 가디건입니다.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other 컬러가 더 있지만 제 눈에는 핑크 가디건이 제일 예쁘고 눈에 띄는 것 같아요. 모델분처럼 저렇게 이너로 브라탑만 입을 순 없겠지만요. 저렇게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흰색 바지랑 입어도 경쾌하니 예쁠 것 같아요. 해당 제품은 에트몽 공홈에서 할인가 십삼만 구천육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. 세 번째는 하늘색 가디건입니다. 색상은 하늘색이어도 소재를 보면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. 입으면 깔끔 경쾌해 보이면서 다저, 단정해 보이기까지 할 것 같죠? 첫 번째 신스덴 가디건이 데이트룩에 어울린다면 이 가디건은 출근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네 번째로는 또 깔끔해 보이는 앤드유의 니트 가디건입니다. 이 가디건도 두 가지의 other 컬러가 더 있었는데 저는 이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. 이번 봄에는 왠지 저렇게 블루 셔츠에 벨트를 한 하의를 많이 입게 될 것 같아서 저렇게 코디를 해놓은 것에 더 끌린 것 같아요. 가격은 이십삼만 팔천 원. 음, 이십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꾸-, 구매하기에는 조금 비싼 것 같긴 하네요. 다음은 파스텔빛 화사한 옐로우 버터 컬러의 앤드유 가디건입니다. 노란 컬러가 너무 진하면 자칫 화사하기는커녕 촌스러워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이 가디건은 딱 화사하고 적당히 따스한 느낌으로 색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디자인은 기본인데 패턴에 구멍이 뿅뿅 뚫려 있어서 산들산들 봄나들이에 입기 딱이겠죠? 가격은 십오만 팔천 원이네요. 다음 여섯 번째, 봄옷이라기엔 더울 수 있는 재질이지만 레몬 컬러와 so cute한 세일러 칼라가 귀여워서 슬쩍 끼워 넣어본 점퍼입니다. 꽃샘추위에 입으면 되지 않을까요? 다음으로는 세 가지 컬러가 다 마음에 드는 cc콜렉트의 가디건입니다. 제가 네이버 쇼핑탭의 아울렛 윈도우를 애용하는데 거기서 찾은 가디건이에요. 세일가로 사면 현명한 소비자가 된 것 같고 기분이가 좋거든요. 첫 번째 색상은 차분한 이미지를, 두 번째는 단정하면서도 또렷한 이미지를, 세 번째는 따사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줄 것 같아요.
다음도 세 가지 컬러가 있는 씨씨콜렉트의 가디건입니다. 저는 가운데랑 오른쪽 색상이 마음에 드는데요. 가운데 색상은 화사하고 예뻐서 마음에 들고 맨 오른쪽은 뭐랄까 재킷 같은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요. 니트 소재이니 편하면서 재킷 같은 단정함까지 보여준다니 좋아 보이죠? 다음으로는 온앤온의 가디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봐볼게요. 아울렛 제품이라 십만 원 미만의 합리적인 가격이면서도 다 예쁘지 않나요? 특히 첫 번째, 두 번째 가디건은 단정하면서도 포멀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유주의 캐시미어 언밸런스 shoulder cut crop 니트 가디건입니다. 커팅과 단추의 디테일이 돋보이는 너무 예쁜 가디건이죠. 지난 시즌에 하늘색 컬러가 있었는데 그때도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었는데 이번에도 고민이 되네요. 지금부터는 이십구 센티미터 사이트에서 살펴본 가디건들을 쭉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마론 에디션의 민트 가디건입니다. 크롭 기장감과 심플한 디자인, 솜사탕 같은 컬러가 만나 휘뚜루 마뚜루 걸쳐 입기 너무 좋은 가디건이 탄생했네요. 실용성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룩캐스트의 아이보리 컬러의 핏되는 가디건입니다. 이 제품은 스커트 세트 상품인데 그냥 따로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죠? 단정하면서도 소매단 단추까지 신경 쓴 디자인이 우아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할인 중이라 십만 원 미만이네요. 오른쪽에는 브플먼트의 two 버튼 니트 가디건입니다. 모델 컷에는 쇄골이 가려지는 이너를 입었지만 쇄골이 가려지지 않는 이너와 함께 입는다면 여리여리한 느낌이 강조되면서 넥라인이 예쁘게 연출될 것 같아요. 손등을 덮는 긴 소매가 주는 느낌도 너무 예쁘네요. 마지막으로 던스트의 가디건 두 가지입니다. 왼쪽의 화이트 가디건은 하얀 깔끔함이 분에 풀풀 풍기는 아우라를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죠. 유럽 부자 언니 느낌? 오른쪽은 가디건을 상의처럼 활용했는데 역시나 고급진 느낌이 물씬이네요. 던스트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요즘은 옷 브랜드도 엄청 많고 보세 옷도 예쁘게 잘 나와서 예쁜 가디건이야 훨씬 더 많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